안녕하세요, 생크림입니다. 오늘은 지친 일상 속의 아주 작은 차이로 내 몸에 휴식을 줄 수 있는 속살 언더웨어 세트를 소개해볼까 해요. 바로 어랏오브 언더웨어 세트예요. 그럼 개봉해볼까요? 우선 속살브라부터 소개해드려보자면 봉제가 없는 무자극 seamless예요. Seamless는 피부에 닿지 않게 설계된 무공제 공법인데요. 당연히 시접이나 봉제선이 없겠죠. 게다가 부드러움의 최고라는 80수 모달을 채택했어요. 탄성 회복률이 되게 좋대요. 흡수성이 우수하고 땀을 잘 흡수해주는데 이건 모달 80수이기 때문에 그래요. 80수라는 건 1g의 면으로 80수를 뽑아내는 실의 길이를 의미해요. 80수인 만큼 얇기도 하지만 단면이 매우 균일해서 부드러움과 통기성이 극대화된 소재거든요. 어랏오브 브라는 와이어 또한 없어요. 와이어가 없으면 나의 소중한 가슴을 어떻게 받쳐주지 싶겠지만 넓은 런닝용 어깨 끈 스타일로 더욱 부드럽고 안정적이게 받쳐주고 감싸주니까 걱정은 1도 안 하셔도 돼요. 어랏오브 브라의 이름이 속살브라잖아요. 후크도 없어요. 완전히 그냥 내 피부가 되는 브라예요. 속살브라는 미세한 거슬림조차 절대 용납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이번에는 풀업 드로즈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건 더 엄청난 아이예요. 무려 누적 판매량이 11만 장이나 된대요. 엄청 유명한 드로즈인 거 아시겠죠? 그리고 이게 남자분들한테도 그렇게 인기더라고요. 여성분들 드로즈만큼이나 남성분들 드로즈도 소재, 감촉, 탄성에 대해 굉장히 까다롭게 평가받는데 남자분들 또한 어랏오브 드로즈에 푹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자분들 중 다수는 어랏오브의 첫 만남이 남자친구로부터 받은 선물이었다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혹시 여성분들의 92%가 Y존에 대해 고민을 한 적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매달 찾아오는 생리와 불쾌한 냄새 때문에 여성의 92% 정도가 Y존에 대해 고민을 한다고 하는데요. 어랏오브가 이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만든 드로즈가 바로 풀업 드로즈예요. 소재는 bamboo 원단이에요. Bamboo 원단은 항균, 항진, 소취, 통기성이 우수하고 부드러운 감촉이 특징이어서 아기 기저귀나 페이스 타올에도 자주 사용되는 천연 소재의 원단이에요. 또한 흡습과 방습 기능이 매우 뛰어나서 일반 면보다 훨씬 빠르게 흡수하면서도 건조시키고 매우 부드러운 게 장점이죠. 항균 항취에 뛰어나니까 아토피 피부에도 추천되는 원단인데요. 질염이나 습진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여기는 Y존 보여드릴게요. 생리대 날개형을 여기다 부착할 수 있어요. 365일 입을 수 있는 풀업 드로즈예요. 굉장히 부드럽고 허리 밴드도 굉장히 쫀쫀해요. 아까 말했듯이 아기 기저귀나 페이스 타올에 자주 사용할 정도니까 내 Y존에도 얼마나 좋을지 기대가 되시죠? 그럼 제가 이거 2주 동안 한번 입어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랏오브 언더웨어를 매일 빨면서 2주간 입어보고 말씀드린데요. 어랏오브 언더웨어가 속살 브라잖아요. 또 다른 이름이 생각나더라고요. 투명 브라? 무브라? 정말 브라의 느낌이 없어요. 이건 그냥 안 입은 것 같아요. 지금도 입고 있는데 속살 붙임도 없이 굉장히 매끄럽고 자연스럽게 옷이 딱 떨어지죠. 풀업 드로즈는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제가 가끔씩 만져보면서 확인할 정도였어요. 주부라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고 어쩔 수 없이 활동량이 많은 저한테는 부드럽게 감싸주는 어랏오브가 딱이었어요. 그래서 사춘기 딸아이 첫 속옷도 당연히 어랏오브 해주려고 홈페이지 들어가 봤더니 저를 위해 얼리 버드 특가 이벤트 진행 중이더라고요. 여자친구, 딸, 엄마들을 위해 어랏오브 하세요. 빨리 어랏오브 할수록 삶의 질이 더 높아질 거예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랏오브로 편안한 생크림 채널이었습니다.